경상북도 영천시.
오늘도 복숭아! 안녕하세요, 모기씨입니다. 자, 오늘 풀베기 하는 일과 촬영할 건데요. 저 따라 한번 와보시죠. 보이나? 날씨 너무 더워요. 모기씨였습니다. 뿅!
복숭아밭에서 젊음을 불사르는 농부가 있습니다. 올해 서른셋, 귀농한 지 구 년 되었다는 청목 씨인데요.
오늘도 복숭아! 안녕하세요, 복숭아 농장 모기씨입니다. 어, 잘생기셔. 이분, 이분 할인해 주세요. 잘생기셨어요. 네, 이분 많이 할인해 드려야겠다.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복숭아 농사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는 청목 씨의 도도한 귀농 생활 함께 하시죠. 동쪽으로 채약산, 남쪽으로 구룡산, 서쪽으로 금박산이 있는 영천시 대창면. 벼농사며 채소농사 등 다양한 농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이곳에서 으뜸으로 손꼽히는 건 당도가 높고 과육이 우수한 품질의 복숭아. 서른셋 청목 씨도 이곳에서 약 삼만 삼천 제곱미터 밭에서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와 함께 말이죠.
잡으세요.
요즘은 바쁘디 바쁘다는 복숭아 수확철.
아버지 비 올라가는데? 어, 빨리 또 가자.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예, 알아서 할게요.
알겠죠, 농장장님? 어머니는 회장님이고 저는 대표고 농장장님이고.
가족 모두가 한자리씩 꿰차고 있다는 청목 씨네 농장은 가족 경영 농장입니다.
야, 과부게.
오이 바로 쏘셨잖아요.
네, 아까 봐라.
아이엠에프 이후 귀농해 복숭아 농사를 지은 부모님 곁에 구 년 전 청목 씨가 자리 잡았는데요.
음, 주먹바닥 그래.
<laughs>
이거 이거 아, 아버지 농사 잘 지났노?
음, 진짜 좋다 이거.
저거 뭐야 바로.
이게 이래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메론이에요, 메론.
잘생겼다 진짜.
복숭아가 뭐 이렇게 하나. 아버지 이거 농사가 왜 잘 된 줄 알아요? 내가 갖다 같이 붙어 사이 그렇잖아요. 내 없을 때는 안 그랬거든.
저는 아주.
약 삼만 삼천 제곱미터 규모의 복숭아 밭. 이 중 육천육백 제곱미터 땅엔 어린 복숭아 나무를 키우고 나머지 이만 육천 제곱미터 땅엔 복숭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청목 씨가 귀농한 후로는 스물세 개 품종의 복숭아를 유월 중하순부터 시월 초까지 수확하고 있다는데요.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엄청 맛있다니까 이게.
작업대 뒤에도 주고.
음, 꿀이다 꿀 완전히. 음, 아니, 엄청 맛있어요 지금.
당도 한번 재봅시다, 당도.
수확을 앞둔 요즘 신경 쓰는 부분은 당도.
천만 원 중반.
왜 이렇게 크노 이거?
무사에게 칼이 있고 선비에게 붓이 있듯 복숭아밭 청목 씨에게도 나름의 무기가 있습니다.
어, 많이 나오네.
자연 상태에서 바로 당도 측정이 가능해 적기 수확을 돕는 당도계죠.
조심조심 달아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피 같은 내, 내 돈으로 샀는데. 근데 숨 벌벌 떨면서 샀어요, 진짜. 품질을 위해서.
공금 아니었어?
진짜 오늘 너가, 너가 당도되게 하는 걸 상상도 못했어 진짜.
또 이런 시도 세대.
진짜 좋아졌어.
아버지가 와가지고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한 것처럼 제 세대에도 뭔가 발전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국악을 전공하고 작곡 공부를 하면서 길거리에서 공연도 했던 청목 씨. 건설 현장 기술자로도 일하고 자영업도 하면서 많은 삶을 경험했지만 결국 복숭아밭에 정착했습니다. 농업의 밝은 미래가 보였기 때문이죠. 이천십사 년 귀농해 사 년간 인턴 생활을 자처한 청목 씨. 안으론 아버지께 복숭아 농사를 배우고 밖으로는 다양한 교육을 접하며 복숭아 공부를 했죠. 삼 년 전엔 자영업 할 때 만났던 승희 씨와 결혼에 골인. 결혼 생활도 귀농 생활도 승승장구 중인데요. 심고 가꾸고 수확한 복숭아는 모두 청목 씨의 예술품입니다.
이러다 바빠도 이게 찍어놔야지 나중에 다 기록이 되니까. 예쁘지?
오, 예쁘네.
음, 색깔도 예쁘죠?
저 지금, 응. 어, 어, 잘 찍었다.
음, 이게 봉판이 좋으니까 사진 찍어도 잘 나온다.
<laughs> 이거 참.
귀농 구 년차 베테랑.
이렇게 하면은 저 한 천 원만 안 하나?
틈틈이 소비자에게 보낼 사진과 영상을 찍으면서도 모든 일정을 꿰뚫어 일을 진행하는데요.
그래.
바로.
끝났습니까?
오늘 작업 끝.
갓 딴 복숭아는 뜨거운 곳에 있으면 후숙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수확을 하자마자 밭 근처 선별장으로 이동, 복숭아를 식혀야 한다는데요. 소비자에게 도착했을 때 가장 맛있는 상태, 인생 복숭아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죠. 귀농에서 많은 변화를 시도하고 안정적으로 구축해온 청목 씨.
부모님께서 농사지을 땐 공판장을 거쳐 판매하던 복숭아의 직거래 판로를 열었습니다. 지난해엔 직거래 판매율이 다섯 배가 증가했다는데요. 꾸준한 노력만큼 매년 매출도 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자동 선별기를 쓰지 않고 과일 음성 선별기를 사용해 수작업화 시킨 것도 청목 씨라는데요.
아, 이거 몇 겁니까? 그 팔간데.
팔과예요.
아, 잘못됐다. 정말 너무 크다, 이거. 이거, 이거 봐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게 제일.
사백구십.
오백
사백구십.
아.
무슨 복숭아가 사백구십 층.
항에도 칠백 나온 거 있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그냥.
그 명, 금, 금.
콩, 만생종 칠백 나온 거. 어서 오시오.
어, 어서 와.
뒤늦게 출근한 사람, 청목 씨의 아내 승희 씨입니다. 과거 회계 재무일을 하던 아내는 삼 년 전 결혼 후 복숭아밭 일원이 된 이후 농장의 주문 관리를 맡아 하고 있는데요.
야, 과일 요, 요건 진짜 싱싱하다. 이 다 싱싱하다. 이, 이, 이 상자 자체, 이게 자체가.
복숭아는 과실이 무른 과일인 만큼 아주 작은 손상도 금세 곪아버립니다. 그래서 선별과 포장도 섬세하게 진행된다는데요. 일 차 포장에 이어 택배 포장까지 온 가족이 확인에 확인을 거칩니다.
충분 그 몇 개가 몇 개만 먹어라, 방금 몇 개만 말하면 들었네.
방금 들은 거야?
어.
팔, 팔과야, 팔과.
밑에 봐라, 밑에. 팔가 맞지?
네.
팔가 해놓고 내가 헷갈린다. 잘릴 때 다 됐다.
우리 회사에 정년퇴직이란 없습니다, 아버지.
어?
우리 회사에 정년퇴직 없어요.
왜, 나 저녁 퇴직 할란다.
퇴직 불가.
아이엠에프 때문에 귀농을 했지만 일찍이 와이자 수형을 활용해 복숭아를 재배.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는 농업에서 먼저 희망을 찾았던 부모님. 청목 씨가 귀농을 마음먹었을 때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청목 씨 또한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해 왔는데요. 젊은 시선으로 복숭아를 키우고 또 홍보까지. 직거래를 시작한 지 삼 년 만에 직거래와 공판장 판매 비율을 오 대 오로 만들었습니다. 아내의 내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쉽게 될 것 같아. 지금까지 몇 개 정도 돼? 총 다 하면.
지금까지 음, 백칠십 개.
백칠십 개?
응, 응.
괜찮네.
여기까지만 나가?
응. 백칠십 개 하면 적당히 맞추겠다. 오케이.
음, 아씨.
네.
그럼 여기까지 뽑는다, 이제 진짜.
그리고 이제 좀 더 선별 끝나고 뭐 추가로 기다리신 분들 있으니까 올려주고. 그리고 맞아, 어, 그리고 백칠십 개 먼저 뽑고 추가된 거는 한 번 더 뽑고 이렇게 하자.
추가, 어, 어. 음.
가족 네 명이 약 삼만 삼천 제곱미터 복숭아 농장을 운영할 수 있는 건 청목 씨가 농장을 시스템화시켰기 때문입니다.
음, 그럼 나머지 남는 거가?
두 개 가지고
오케이. 그럼 두 개면 다 하면 되나?
요거 한 개만 더 하면 되겠지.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많은 부분을 기계화시켜 체계적이고 빠르게 일을 할 수 있다는데요.
그래, 이거 하니까 쉽지?
이거야? 아, 그렇죠. 이게 깔끔하고 깔끔하잖아, 이렇게.
기계가 들어오기 전에는 테이프를 붙이고, 그래서 깔끔하니까 선택을 잘했어요.
이렇게 깔끔하잖아.
응, 깔끔해. 내가 봐도 깔끔해.
얼마나 깔끔해요. 내가, 내가 봐도 깔끔한데.
선물 받는 기분.
응. 언박싱하는 재미가 있지.
단순 반복하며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은 투자해서 기계화시키고 섬세해야 하는 부분은 과감하게 수작업화시켜서 상품의 질을 올린 청목 씨. 일부 유대 재배를 통해 외부 오염 노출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입소문이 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농가가 되었다는데요. 수확기엔 하루 이백 박스 가까운 복숭아가 주문되곤 합니다.
딴 사람은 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더라. 껍질 다 까놓고 여기를 일단 썰이고 난 다음에 긁고 난 다음에 고기 팔대.
음, 그렇게 하자.
복숭아로 뭘 하려는 걸까요?
그렇게 해도 되겠다.
응, 그래서 이제 파대. 참고로 한 열 개는 팠지.
됐어.
오, 팠는데.
종종 복숭아를 이용해 간식을 만드는 부부.
너무 이상한가?
응. 맞지?
오늘 만드는 간식은 달콤한 복숭아 속에 그릭 요구르트를 채워 넣는 초간단 디저트, 그릭 모모라는데요. 모양을 유지한 채 냉동실에 굳히고 반으로 자르면 한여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간식이 된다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우와.
이렇게 됐어.
어, 그렇네. 금방 꾸덕해졌네.
꿀까지 한 스푼. 건강과 맛은 다 챙긴 것 같은데 어째 모양은 생각과 다릅니다.
뭐 뜨겁다.
응, 굳었어.
아닌가? 대박 됐는데.
아니야. 그냥 이런 인간적인 모습도 좋을 거야. 괜찮아. 그냥 모양은 실패해도 맛은 성공이야.
아, 맛은 맛있겠네, 그래.
응.
요거트도 너무 많이 들어가. <laughs> 꿀도 많이 뿌렸으니까 맛은 있겠어.
아버지, 뭐, 덮어보세요.
안 돼.
그릭 모기.
음.
진짜 맛있어요?
야, 이거 괜찮네.
음, 진짜 맛있네.
음.
음.
한 더. 맛있다.
네, 있습니다.
음.
음,
엄청 신선하네, 이거.
맛있는데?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음,
음. 이게 복숭아 향하고 이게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열심히 하자.
맛있네.
화이팅 하고.
화이팅!
간섭 있다.
왜 이런 줄 안 하고? 그냥
그런 거 할까?
내릴까 올릴까? 내려?
우리 올려야지 내리면 안 되지. 하나, 둘,
무슨 내리는데?
왜? 올리는 게 좀 낫지 않겠어?
올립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후 네다섯 시가 되면 어김없이 오는 택배차. 안전한 배송을 위해 박스를 여덟 번 교체 제작했습니다. 코팅 박스며 아이스박스며 소비자에게 안전하게 배달될 수 있게 고민했죠.
잘, 잘 가야 되는데, 이번에도. 수고하세요.
택배가 끝나면 농장에서의 일과도 끝이 나는데요.
뭐지, 갈비탕, 야, 갈비탕 그, 그 싸는 거 소연이. 그거 갖고 가 먹을래, 너가?
아니요, 아니요.
왜?
내일 먹어요, 그거는.
어.
집에 시켜 먹으면 하기 귀찮아.
아, 그래.
너무 힘들어서 오늘 밥 먹을 시간도 아껴야 됩니다, 지금.
그래다, 그래다. 아, 걸어간다.
일할 시간도 부족한데.
아, 이병 걸렸나고. 너도 움직이게 엄마도 정리하고.
네. 내일 봅시다. 내일 아침에.
갈게요, 어머니.
아, 그래.
네.
수고했다.
청목 씨 부부는 농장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살고 있습니다. 도시와 농촌의 장점을 두루 갖추고 있는 도농 복합도시라 다양한 문화상권도 누릴 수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결혼 삼 년차 신혼부부가 집에 들어가 가장 먼저 하는 것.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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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을 해볼까요? 이 차전, 이 차전. 일은 끝나지 않았다. 아이고, 아이고.
수확과 포장 판매만 하지 않을 뿐 집에서도 일의 연장입니다. 소비자들의 리뷰를 살피고 사후 관리에 주력한다는데 요즘은 또 일이 추가됐습니다.
이거 폰트 한번 봐줄래? 뭐가 좋을까?
어디에 쓰는 건데?
저 박스.
박스 테이프?
박스 옆, 옆면에. 박스 도안이 나왔다니까 아까.
귀엽다.
조금 작지? 괜찮지 않니?
아, 이게 덮이는 부분이야?
어, 요, 요거, 요거 빼달라 해야겠다.
위에 저
요거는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아. 그치? 아니, 이, 있는 게 낫나?
어차피 뭐 테이프 바르면은 다 애매하겠다. 이 글자가 있는 게 더 불편하겠다.
응.
응,
그리고 위에도 테이프도 내가 지금 두 가지 준비하고 있거든.
응.
일반 테이프에 레터링 써가지고 했는 거랑 그, 그 박스 띠지가 있어. 그냥 다 보여줬지. 이거 볼래?
띠지?
자랑하고 싶어서.
박스 뜯기 미안하겠는데. 요, 어, 맨날 여보 맨날 한 수천 번 목이 잘리겠는데. <laughs> 딱 봤지 커팅 라인은. 숙청당하네 계속.
그런가?
어.
괜찮아. 이게 디자인이 진짜 중요해. 왜냐면은 내용물도 중요, 내용물이 제일 중요하지만 일단 언박싱 할 때 기분이 좋아야 되니까. 어, 좀 봐주시. 음.
여보 밥 먹자.
오늘의 저녁 메뉴는 청목 씨가 좋아하는 짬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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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읍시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맛있겠지?
맛있다.
음, 진짜 얼큰해.
있지?
응,
힘들다. 내가 사지를 끌어다녔더니 미안.
응. 퇴근이 없어.
아.
아직도 직장 생활 중인데. 난 막내 사원이잖아, 막내 사원.
여보는, 여보, 여보, 막내 아니지?
막내 사원이지.
아버지는, 나, 나는 대표, 아버지는, 어머니는 회장님, 아버지는 농장자, 여보는 전무이사.
응, 응.
다 임원인데.
아휴, 그래 뭐 다 붙이는 거.
음, 완전 그, 이거 아니야? 내가 열심히 할게. 조금만 더 기다려줘.
그 나름 재밌긴 재밌어 그래도.
맞지? 근데 이게 거짓말 말고 이게 내 작품이라 생각하거든, 복숭아를. 근데 이게 인정받은 게 너무너무 기뻐, 진짜.
근데 매번 배송 보낼 때마다 두근두근대긴 해.
아, 어, 택배 딱 보내고 나면은 아, 이게 진짜 진짜 시집 보내는 기분 맞지?
아우, 응, 응.
아, 진짜.
응, 못 보내.
바, 어.
시집 못 보내.
그만큼 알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있는 게 너무 정말 엄청 막 벅찬 그런 느낌이지.
근데
요즘 청목 씨의 또 다른 기쁨, 아내의 뱃속에 예쁜 아기가 생겼다는 것. 청목 씨가 열심히 살아야 할 또 다른 이유가 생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출근한 청목 씨.
오늘도 복숭아! 안녕하세요, 모기씨입니다. 자, 오늘 풀베기 하는 일과 촬영할 건데요. 저 따라 한번 와보시죠. 자, 요 코트 보이시죠? 제 에마입니다, 에마. 요거 타고 한번 가볼게요, 밭으로. 이동하는 중에 진동이 심해가지고 흔들거릴 수 있으니까 요거 같이 흔들거리면서 보시면 됩니다. 고!
사 년 전 청창농이 되면서 시작한 브이로그. 바쁜 시간을 쪼개서라도 열심히 촬영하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피한 모닝입니다. 하, 있긴 보이긴 되게 추워요.
농장의 변화와 복숭아가 크는 과정, 일하는 모습 등 다양한 하루를 공유하면서 복숭아와 농부에 대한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는데요. 오늘은 어떤 모습을 소비자와 공유하려는 걸까요?
자, 여기 도착했는데요. 여기 저희가 제가 풀벨 밭, 사실 여기 풀벤 지 얼마 안 되긴 했어요. 그래도 오늘 찍을 게 있어야 되니까 일부러 이거 설치해 놓고 제가 풀베고 오겠습니다. 짜짜.
출연은 물론 촬영과 편집까지 혼자 해결하는 청목 씨.
보이나?
소비자에겐 건강한 먹거리가 어떻게 크는지 알려줄 수 있고 청목 씨에겐 중요한 농사 기록이 되기에 빠짐없이 기록하려고 한다는데요.
끝. 아휴, 그 풀을 이렇게 뱄는데, 그 풀 베는 이유 궁금하시죠? 이거 장마철, 지금 장마철인데 비가 안 와서 그렇지, 원래 비가 많이 오면은 풀을 좀 베줘야지 요게 풀이, 풀뿌리나 요 풀들이 물을 덜 머금고 있기 때문에 물이 빨리 쓸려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당도에 조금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풀을 베줘야 되는 거예요. 깔끔하죠? 음. 잔디밭 같죠? 아, 자, 그 이제 요거 타고 또 집에 가가지고 정리해야 되는데 날씨 너무 더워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모기씨였습니다. 뿅! 샤샤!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편집을 해야 되는데 편집이 너무 귀찮아서 맨날 찍기만 하고.
수확기 청목 씨의 일과 중 하나, 복숭아밭을 다 돌아보는 일입니다. 적기 수확을 위해서인데요.
봉씨가 우리 지금 눈이 반짝거려. 우리 파트 나가는 것 같으니까 가자.
몸에 안 좋다 파만 빼고.
봉씨 가자.
봉식 가자.
가자. 봉씨가 가자.
우리 봉식이 얼마나 똑똑한지. 내가 모자 쓰고 나오면은 밭에 갈, 요 가까운 앞에 밭에 갈 건지 아니 멀리 갈 건지.
응. 응.
멀리 갈 것 같으면 아예 누워서 안 나오고 안 표도 안 내고.
아, 뭘로 간지 뭘로 알아보여요?
응. 앞에 앞에
모자 모양으로 알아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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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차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아니, 그냥 뉘앙스로? 아,
음.
차 타면 멀리 가잖아. 갑시다 뽕식이 갑시다. 빨리 오라고 봐라. 자꾸 돌아보는 거 봐. 뽕식이가.
작년 오십 일 넘게 비가 오면서 복숭아 농사 고비를 맞았던 청목 씨. 날씨를 조절할 수는 없지만 요즘 같은 우기엔 더 신경을 씁니다. 밭을 다니면서 복숭아의 상태를 점검하곤 하죠.
아버지가 지금 마음이 급해가 색깔 이만큼 들어온다고 하고 가거든.
네.
좀 잘 자.
과실의 경도와 당도를 보면서 수확 시기를 계속 체크하는데요.
십삼 점 사,
오늘 그러니까.
십사 점 팔,
그러니까 이, 이, 요, 요런 걸 따가 팔아보라 이 말이지 아버지 말씀이.
십사 점 오. 어휴, 잘 나오는데.
그래 그 정도 나온다.
근데 아직 좀 십오 나오는데, 십오.
음 그래 그래 나와. 그, 그 정도 나오지. 이런 거 이런 거 다 따가. 응.
근데 왜 이렇게 크나, 과.
그러니까 이게 너무 더 크기 전에 따가 팔아 따가 따가 출하해보면.
아, 너무 참하다, 복숭아. 잠깐만, 사진 좀 찍어줘.
머- 머리 좀 정리해.
이상해, 지금?
어, 좀 뒤로 넘가.
많이 이상해.
말해주지, 그럼.
괜찮아, 괜찮아.
자, 다시 써볼래?
멋지게.
멋지게. 하나, 짜잔.
잘 나왔다, 여보. 표정 좋은데?
이때
여기 와서 요거 안 찍어봐. 이거 봐봐. 편차기씩마다 굵은 건 이런데. 장난 좋지.
음, 음.
수확 시기를 한참 더 기다려야 했던 복숭아 나무. 헌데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게 벌써 무르기 시작하는데.
그렇지.
아니, 안 되겠는데.
음. 잠깐 방심하면은 순식간에 이렇게 돼. 이래.
올해 날씨가 지금 계속 갑자기 엄청 뜨겁고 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어, 그래가 이게 좀 아무래도 숙기가 좀 빨리 당겨지는 게 있을 거예요. 작년보다.
음, 빨리, 지금 빨리 서둘러 좀 따야 될 것 같아.
어, 쉽지 않다.
수확 시기가 겹치지 않도록 관리해온 청목 씨, 고민이 많아집니다.